해변가에서 실수로 신체 일부를 노출한 미녀. 헐리우드 스타 못지않은 외모, 몸에 밴 우아함, 그리고 뛰어난 패션 감각으로 남자의 가슴을 떨리게 하는 미녀들. 아찔한 포즈와 관능적인 매력으로 전 세계 유명 패션 잡지의 커버를 장식하는 미녀들.
만약 그녀들 앞에 이 수식어가 붙지 않는다면 그녀들은 그저 예쁜 여자에 불과했을 것이다. 그녀들을 전 세계 파파라치들의 표적이자 언론 매체 가십난의 단골 인사로 만든 것은 무엇일까? 바로 이 세 글자, 상속녀다.
재력과 미모의 소유자. 가십걸 하면 떠오르는 이름, 패리스 힐튼과 니키 힐튼. 대중들에게 상속녀라는 단어를 가장 널리 알린 주인공들이지만 이천칠 년 조부인 배런 힐튼이 이조 육천억 원에 이르는 재산을 사회에 환원하겠다고 밝힌 이후 더 이상 상속녀 자매라는 타이틀을 지킬 수 없었다. 하지만 그녀들은 상속녀에 대한 한 가지 깊은 인상을 남겼다. 상속녀는 예쁘고 섹시해 라는 것이다. 이 세상에 억만장자는 많다. 그러나 엄청난 재력에 헐리우드 스타 못지않은 외모까지 겸비한 미녀 슈퍼 리치는 그리 흔치 않다. 그런 희소성 때문일까? 몇 안 되는 미모의 상속녀들은 가는 곳마다 파파라치를 몰고 다니며 슈퍼스타 못지않은 인기를 누린다.
이런 분위기를 반영하듯 미국의 경제 전문지 포브스는 이천칠 년 가족의 재산 규모와 언론 노출 빈도수 등을 종합해 가장 섹시한 억만장자 상속녀 십 인을 발표했는데, 상속권 박탈 이전에 파리스 힐튼, 부동산 재벌 도널드 트럼프의 딸 이방카 트럼프, 엘사 오너인 베르나르 아르노의 딸 델핀 아르노, 영국의 파리스 힐튼으로 불리는 타마라 에클레스턴, 영국 V그룹의 오너 리차드 브랜슨의 딸 홀리 브랜슨 등이 순위에 올랐다.
재력은 기본, 미모는 덤, 돈과 아름다운 외모로 무장한 상속녀들은 간혹 하는 일 없이 헐리우드를 배회하며 언론의 가십난에 오르내리는 철부지들, 혹은 부모의 돈을 흥청망청 쓰는 과소비녀로 비치기도 한다. 그런 부류로 거론되는 상속녀에는 타마라 에클레스톤이 있다.
요트 위에서 관능적인 매력을 그대로 드러낸 아슬아슬한 비키니 패션과 해변에서 볼륨감 넘치는 아찔한 뒤태로 한때 가심난을 뜨겁게 달궜던 미모의 상속녀. 그러나 그녀의 지나친 씀씀이는 종종 비난의 대상이 된다. 백억 원이 넘는 결혼식, 천억 원 상당의 신혼집, 십억 원이 넘는 크리스탈 욕조도 모자라 슈퍼카를 거실까지 운반할 수 있는 전용 엘리베이터를 요구하기도 한 그녀에게 따가운 시선은 자연스러운 일.
하지만 그녀도 할 말은 있다. 자신의 지나친 소비를 지적하는 사람들에게 타마라는 밤에는 난방을 끄고 양치질 할 때는 수돗물을 잠근다. 항공권도 최대한 싸게 사기 위해 최대한 빨리 예약한다며 검소함을 강조했고, 한 다큐멘터리에 출연해서는 내가 철없고 머리가 텅 빈 여자가 아니라는 것을 어떤 식으로든 보여주려고 노력했지만 내세울 만한 결과가 없다며 쿨하게 자신의 처지를 인정하기도 했다. 그런데 타마라가 대표 과소비 상속녀가 된 배경에는 억만장자인 아버지의 전폭적인 물질적 지원이 있었다. 그녀의 아버지는 자동차 경주 가운데 가장 역사가 긴 포뮬러 원의 창립자이자 현재 에프원 그랑프리를 전 세계적으로 총괄하는 포뮬러 원 매니지먼트사의 회장 버니 에클레스톤이다. 현재 그의 자산 규모는 약 사조 삼천오백억 원. 겉으로 보이는 차가운 이미지와 달리 그는 자녀들에게 아낌없이 퍼주는 스타일이다. 딸의 과소비에 대한 비난 여론에 우리 아이들이 가진 돈은 훔친 것이 아니라며 반박하는 그는 이 시대 가장 통이 큰 딸 바보 아빠가 아닐 수 없다. 태어날 때부터 부를 타고나는 상속녀들. 하지만 모든 상속녀가 부모의 재산만을 바라보는 것은 아니다.
지난 이천구 년 포브스 잡지는 성실한 억만장자의 딸 스물다섯 명을 소개하면서 이들이 집안의 배경에 의지하지 않고 큰 야망을 품은 채 커리어를 쌓고 있다고 평가한 바 있다. 실제로 억만장자 상속녀들은 모델, 배우, 디자이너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꿈을 펼치기도 하며 개인 사업을 통해 큰 성공을 거두기도 한다.
그 가운데 이천십사 년 섹시미 넘치는 속옷 차림으로 세계적인 남성 잡지의 커버를 수놓았던 리디아 허스트.
그리고 뉴욕 맨하튼 최상류층 자녀들의 패션과 소비, 파티 등의 문화를 다룬 티비 드라마 가십걸의 실제 모델인 올리비아 팔레르모가 있다.
Really? <laughs> You don't like ping pong. I mean,
먼저 리디아 허스트는 퓰리처상으로 유명한 조지 퓰리처와 함께 초창기 미국 언론계의 양대 산맥으로 알려진 윌리엄 랜돌프 허스트의 증손녀다. 천팔백 년대 종합 언론사로 출발한 허스트가는 휴스턴 크로니클 등 열다섯 개 일간지와 마흔아홉 개 주간지, 스포츠 전문 채널인 이에스피엔을 보유하고 있는 언론 재벌로 이천십사 년 미국의 부자 가문 순위 육 위에 오른 바 있다. 세계적인 모델 나오미 캠벨과 함께 미국 여성 전문 채널의 더 페이스 시리즈에서 심사위원을 맡아 동안 외모로 유명세를 치르고 있는 리디아 허스트는 상속과 상관없이 지금까지 약 천백억 원을 벌어들였다고 한다.
리디아 허스트에 뒤지지 않는 재력과 미모에 완벽한 패션 감각까지 갖춘 올리비아 팔레르모는 이탈리아 출신 부동산 재벌인 더글러스 팔레르모와 인테리어 디자이너 린 허칭스 사이에서 태어났다. 이천팔 년 엠티비 예능 프로그램에 회당 약 천오백만 원을 받고 출연하면서 얼굴을 알린 그녀는 이후 유명 패션 잡지의 모델로 활동하며 백억 원대의 재산가가 되었다. 부모의 재산과 상관없이 자신의 능력으로 부를 축적하고 있는 두 미모의 엄친딸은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는 상속녀로도 알려져 있다.
먼저 리디아 허스트는 자선사업을 중시하는 가풍에 따라 얼굴 기형 어린이 무료 수술 단체인 오퍼레이션 스마일의 회원이 돼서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으며 그 공로로 이천십이 년에 스마일상을 받기도 했다. 또한 이천십사 년에는 소외계층 어린이들을 위한 자선단체인 Catwalk for Charity로부터 인도주의 상을 받기도 했다.
팔레르모 역시 케냐의 마사이족과 콜라보레이션을 한 수제화 제조업체 피콜리노스사의 홍보대사로 임명되어 마사이족 보호에 일조하고 있다.
you know, I go on a vacation every year.
미모는 물론 심성까지 곱다는 평을 듣는 리디아와 올리비아. 그녀들의 커리어는 상속녀라는 태생적 배경 덕분에 더욱 빛나고 있다. 그러나 일부 상속녀들은 재산과 상관없이 별개로 자신의 인생을 개척하기도 한다.
이천십이 년 칠월 피겨 여왕 김연아 선수와 함께 한 의류 잡지가 선정한 가장 스타일리시한 여자 세계 스포츠 축제 스타 오 인의 이름을 올린 조지나 블룸버그. 승마 선수로 성공한 그녀는 상속녀라는 수식어에 집착하지 않는다. 그녀의 아버지는 뉴욕 시장을 지낸 바 있는 미국의 정치가이자 기업가인 마이클 블룸버그.
Right now, there may be some of you out there who feel like there's no hope.
경제전문 뉴스통신 블룸버그사의 창업주인 그는 이천십 년 미국의 여덟 번째 부자로 선정되기도 했다. 현재 그의 개인 자산은 약 사십조 원이라고 한다. 슈퍼 리치 아버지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엄친 딸들과 달리 조지나 블룸버그는 어렸을 때부터 승마 선수로 이름을 알리는 것이 꿈이었다. 아버지의 적극적인 반대에도 불구하고 결국 프로 승마 선수가 된 조지나. 이천십 년 십일월 낙마사고로 척추골절과 가벼운 뇌진탕을 입었지만 회복 후 다시 승마 선수의 길을 걷고 있다.
이런 특이한 이력 때문에 조지나는 이천칠 년 가장 흥미로운 상속녀 이십 인에 선정되기도 했다. 이천삼 년 미국 케이블 방송에 출연해 블룸버그라는 성이 싫다며 상속녀로 소개되는 것에 대해 강한 거부감을 드러내기도 했던 그녀. 부자 아빠의 그늘에서 과감히 벗어나 자신의 삶을 개척한 그녀는 인생 혁명에 성공한 이색 상속녀로 각인되고 있다. 배경은 배경일 뿐 나는 나를 외치는 미모의 상속녀들. 그녀들은 상속녀에 대한 편견을 타파하는 데 한몫하고 있다.
미국 부동산 재벌이자 공화당 대선 주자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의 딸로서 빼어난 미모와 뛰어난 재능, 그리고 화려한 언변으로 미국 여성들의 드림 걸이 된 이반카 트럼프.
Friend sort of the center of And I think there's a little bit of truth in that.
현재 그녀는 트럼프 그룹 개발 인수 부문의 부사장직을 맡고 있다. 부동산 개발 관리 회사에서 경험을 쌓은 이후 이천오 년 가업에 합류한 그녀는 오빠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와 남동생 에릭 트럼프와 함께 부동산 평가는 물론 파이낸싱, 건설, 마케팅 등 전반적인 그룹 업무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고 적잖은 성과도 내고 있다. 아버지 사업과 별도로 이반카는 이천구 년 럭셔리 향수, 핸드백, 의류 등을 다루는 이반카 트럼프 파인 주얼리를 설립해 성공을 거두고 있는데 이 회사 경영에 있어 아버지와 차별화된 운영 전략이 눈길을 끈다.
그녀는 직원들의 공식적인 휴가와 월차 제도를 없앴다. 대신 직원들이 자유롭게 근무 일정과 시간을 선택하는 유연 근무제를 도입했고 어린 자녀를 둔 여직원들을 위해 아이들과 놀면서 틈틈이 일할 수 있도록 사내 놀이시설을 신설하기도 했다. 용돈 벌이를 위해 열여섯 살 때부터 시작한 모델로 성공하면서 이십 대에는 유명 잡지의 커버를 장식했던 그녀가 유능한 씨이오로 변신할 수 있었던 배경은 무엇일까?
될성 싶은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라는 말이 있듯이 어렸을 때부터 이방카는 똑똑하면서도 자기관리가 철저했던 것으로 알려졌다. 미국의 대표 명문이자 아버지의 모교인 와튼스쿨에 진학해 이천사 년 삼 등으로 졸업했을 정도의 재원이기도 했다. 아버지의 돈으로 호화 생활을 하는 이복 여동생 티파니 트럼프와 대조되는 대목이다.
한편 가정에서 이방카는 이른바 현모양처로 알려져 있다. 이천구 년 유명한 부동산 재벌 찰스 쿠시너의 아들이자 하버드대, 뉴욕대 엠비에이와 로스쿨을 졸업한 엘리트 자레드 쿠시너와 결혼한 그녀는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고 있으며 이천십육 년 봄에는 셋째 아이 출산을 앞두고 있다. 주간지 뉴욕 옵저버의 발행인으로 있는 남편을 적극적으로 내조하고 아무리 바빠도 퇴근 후에는 자녀들과 시간을 보낸다는 그녀야말로 이 일은 물론 가정에서도 성공한 최고의 상속녀가 아닐 수 없다.
현재 막말로 미 대선 레이스에서 최대 이슈가 되고 있는 트럼프의 최고의 자산은 이방카 트럼프로 꼽히고 있다. 그녀는 아버지에게 존재만으로도 힘이 되는 든든한 딸이기도 하다. 이천십오 년 말 미국의 한 여성지는 이방카와의 인터뷰에서 그녀의 정계 진출 가능성을 물었다. 그녀는 현 시점에서 정치를 고려해 본 적은 없지만 이것이 쉰 살이 돼도 바뀌지 않는다고 장담할 수 없다라고 답했다. 미국 전직 대통령 빌 클린턴과 미 대선 유력 후보 힐러리 클린턴의 딸인 첼시 클린턴과도 깊은 우정을 나누고 있는 이방카 트럼프. 그녀가 앞으로 정치인 상속녀로 변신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프랑스의 명품업체 엘브이엠에이치 그룹의 회장 베르나르 아르노의 딸 델핀 아르노. 그녀는 L그룹의 차기 대표로까지 주목받고 있다. 런던 정경대와 프랑스 명문 경영대학원 이디에이치이씨에서 공부한 그녀는 컨설팅 회사 맥킨지를 거쳐 이천 년 L그룹에 합류했는데 입사 삼 년 만에 그룹 내 유일한 여성 이사로 승진할 정도로 능력을 인정받았다. 그녀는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오 년간 그룹 내 브랜드인 C사의 매출을 육십칠 퍼센트나 상승시켰는데 이 점이 아버지의 신뢰를 얻는 데 결정적인 계기가 됐다고 한다. 또한 일처리와 차분하면서도 착한 성격, 예술과 문화에 대한 남다른 지식과 이해도, 남부러울 것 없는 상류층 자녀지만 콧대 높은 철부지 상속녀가 아니라는 주변의 평도 아버지 신임을 얻는 데 한몫했다고 한다.
능력을 인정받고 있지만 아직 넘어야 할 산이 있다. 현재 델핀은 동생이자 집안의 장남인 앙투안 아르노와 후계자 자리를 놓고 경쟁 중이다. 과연 그녀는 동생을 제치고 L그룹의 여왕이 될 수 있을까? 만약 그렇게 된다면 델핀 아르노는 가장 뛰어나고 성공적인 상속녀 중에 한 명으로 기록될 것이다.
En tant que tous fait des présentations, et cetera.
외국 상류층 사교계에서 최근 사교계 명사, 즉 소셜라이트로 활동하며 패션 트렌드 등에 막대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여성들. 엄청난 재력과 출중한 외모, 여기에 패션 감각과 재능을 가진 상속녀들이다.
일거수일투족, 무수히 많은 미디어와 파파라치들의 목표물이 되는 그녀들. 그녀들을 단지 금수저를 타고난 엄친딸, 부모 재산으로 자신의 인생을 만끽하는 철부지들이라는 편견만으로 바라볼 것인가.
부모의 재력과 배경에 상관없이 도전정신과 야망으로 무장하고 자신의 꿈을 향해 달려가는 상속녀들이 있다는 사실도 간과해선 안 될 것이다.